안녕하세요. Microplate Reader의 원리와 응용에 대해 소개해드릴 LCK 테크놀로지스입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두 개의 영상을 통해 microplate reader의 기본 이론과 측정 원리에 대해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microplate reader의 응용 분야, 그 중에서도 핵산 정량과 단백질 정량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흡광을 이용한 대표적인 어플리케이션, 첫 번째는 핵산 정량입니다. 핵산 정량이란 샘플에서 추출된 DNA, RNA의 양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추후 실험을 하는 데 있어 가장 기초가 되는 과정입니다. 주로 이용되는 샘플로는 동물 실험 모델, 사람, 세포 조직, 체액, 진핵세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핵산 정량은 최소한의 시료만 소모해서 정량하여야 나머지 시료를 downstream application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소량의 시료로 정량 가능한 장비 또는 plate를 이용하시면 효율적으로 정량하실 수 있습니다. 핵산은 일반적으로 260나노미터에서의 흡광도를 측정하는 것으로 정량할 수 있습니다. 핵산을 구성하고 있는 퓨린, 피리미딘 염기의 공명 구조 때문에 260나노미터 파장의 빛을 강하게 흡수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정량하는 방법은 별도의 dye 사용 없이, labeling 과정 없이 간단하고 non-destructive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가장 잘 흡수하는 파장인 280나노미터에서의 흡광도를 함께 측정해서 핵산 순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구한 핵산 순도는 일반적으로 DNA의 경우 1.8에서 2.0, RNA의 경우 2.0 이상일 때 단백질 오염이 최소화된 순도 높은 핵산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럼 여기서 핵산 정량을 위한 최적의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BioTek사의 Epoch microplate spectrophotometer와 Take3 microvolume plate인데요. 먼저 Epoch 제품은 monochromator 방식으로 파장을 200에서 999나노미터까지 1나노미터 단위로 자유롭게 선택 가능한 흡광 전용 microplate reader입니다. 6well에서 384well microplate 사용이 가능하고 microvolume plate인 Take3와 함께 사용하시면 최소 2마이크로리터 볼륨의 시료를 최대 16개 또는 48개까지 정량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이 Take3 제품인데요. 기본 Take3는 2마이크로리터 시료를 16개까지, 그리고 BioCell이라고 해서 BioTek에서 나오는 path length가 1cm로 고정된 샘플 vessel을 2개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stopper로 입구를 막은 cuvette을 눕혀서 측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Take3 Trio 제품은 2마이크로리터 시료는 48개까지, BioCell은 2개까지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BioTek사의 microplate reader 제품을 구매하시면 제공되는 Gen5 소프트웨어 상에 핵산 정량 프로토콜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정량을 수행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Take3 plate 자체의 maintenance도 쉽기 때문에 관리하시는 데 큰 어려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 하단의 그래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BioCell을 이용하여 1cm path length로 측정한 값과 2마이크로리터의 소량으로 정량한 값을 비교했을 때 넓은 범위의 double stranded DNA 농도에 걸쳐 약 2% 정도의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Take3를 사용하시면 2마이크로리터 소량의 시료로도 정확하게 정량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흡광 Application은 단백질 정량입니다. 단백질 정량은 핵산 정량과 마찬가지로 샘플 내에 포함된 단백질의 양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단백질과 관련된 실험에서의 가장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단백질 정량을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방향족 아미노산의 흡광 성질을 이용한 UV 흡광법, 뷰렛 구조와 구리 이온과의 반응을 이용한 Biuret assay, Biuret assay를 개량하여 만든 Lowry BCA assay, 그리고 Coomassie Brilliant Blue G250이라고 하는 dye와 특정 아미노산 간의 결합을 이용한 Bradford assay 등이 있습니다. 표에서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각각의 실험 원리, 방법, 흡광도 측정 파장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UV 흡광법입니다. UV 흡광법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중 방향족 아미노산인 티로신, 트립토판, 페닐알라닌 등이 280나노미터의 파장에서 최대 흡광도를 보이는 것을 이용한 방법인데요. 이것을 이용해 280나노미터에서 흡광도를 측정하여 단백질을 정량하게 됩니다. 이러한 UV 흡광법의 장점은 별도의 발색 시약 없이도 간단하고 빠르게 정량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버퍼, pH, salt 등의 영향을 받을 수 있고 특정 아미노산에 대한 정량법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다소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iuret assay입니다. 펩티드 결합이 2개 이상 존재하는 구조인 뷰렛 구조가 구리 이온과 반응하여 보라색의 착화합물을 형성하고 이것을 540에서 560나노미터 파장에서 흡광도를 측정하는 정량법입니다. 샘플을 알칼리성 용액에서 황산구리로 처리한 후 540에서 560나노미터 파장에서 흡광도를 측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Biuret assay에는 standard curve라는 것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standard curve를 그리는 것에 대해 설명드리면 샘플의 농도값을 구하기 위해 이미 농도를 알고 있는 기준 단백질을 이용해서 먼저 흡광도를 찍는 것인데요. 이렇게 기준 단백질의 농도별로 측정된 흡광도로 standard curve를 그리고 그 수식을 이용해서 샘플의 농도값을 산출합니다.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기준 단백질은 BSA, immunoglobulin G 등이 있습니다. 뷰렛 assay의 경우 펩티드 결합에 의존한 반응이기 때문에 UV 흡광법과는 다르게 아미노산 조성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최소 1mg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감도는 다소 낮습니다. 이 뷰렛 반응의 기초를 두고 환원된 구리 1가 이온이 Folin-Ciocalteu라고 하는 시약과 반응하는 원리를 이용한 실험이 바로 Lowry assay입니다. Folin-Ciocalteu 시약이 구리 펩티드 결합 구조에 의해 환원되어서 650에서 750나노미터의 빛을 흡수하는 푸른 빛을 띠게 됩니다. 이 방법은 이전 슬라이드의 뷰렛 assay와 비교했을 때 훨씬 증가된 감도로 실험 가능하고 정확도, 정밀도도 높습니다. 하지만 변성물질, 환원물질 등에 의한 방해 가능성이 있고 준비 과정과 시약이 복잡하며 반응 속도가 약 40분 정도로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BCA assay는 이러한 Lowry assay를 개량한 실험법인데요. Lowry assay에서 사용하는 Folin-Ciocalteu 시약 대신 BCA라고 하는 시약을 사용합니다. 그 후 562나노미터에서 흡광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이 방법의 경우 Folin보다 BCA가 구리 이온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환원물질로부터 불안정하고 발색 시약 사용으로 인한 단백질 변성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단백질 농도를 측정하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인 Bradford assay입니다. Coomassie Brilliant Blue Protein assay라고도 하는데요. 이 방법은 Coomassie Brilliant Blue G250이라고 하는 발색제가 아르기닌, 트립토판, 티로신, 히스티딘, 페닐알라닌과 같은 아미노산기를 가지고 있는 단백질과 결합하여 일어난 색깔 변화를 595나노미터에서 측정합니다. 이 방법 또한 기준 단백질의 standard curve를 이용하여 샘플 농도를 정량합니다. Bradford assay는 단백질 환원 물질로부터 안정하고 빠른 반응 속도와 높은 감도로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단백질마다 결합 정도가 다르다는 점, 아미노산 조성에 영향을 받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핵산 정량에 이어 단백질을 정량하실 때도 BioTek의 Epoch과 Take3 plate를 함께 사용하시면 소량의 샘플로도 정확한 데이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 표와 그래프를 통해 실제 측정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표를 보시면 BCA 시약을 사용하여 BSA 단백질을 각각 Epoch Take3 그리고 타사의 microvolume 정량 장비로 정량한 데이터를 비교한 표입니다. 두 번째 열에 분홍색 음영이 들어간 데이터는 path length 1cm로 측정하여 계산한 농도값으로 정확도를 비교하는 기준점으로 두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Epoch Take3로 측정한 데이터가 특히 낮은 농도에서 타사 장비보다 높은 정확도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 Epoch Take3로 측정한 데이터가 재현성 측면에서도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경쟁사 장비와 비교했을 때 낮은 농도에서 특히 적은 CV 값을 보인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이오텍사의 Epoch 장비와 Take3 plate를 함께 사용하시면 핵산 정량, 단백질 정량 시 신뢰도 있는 데이터를 얻으실 수 있고 장비와 함께 제공되는 Gen5 소프트웨어에 저장되어 있는 핵산 정량, 단백질 정량 프로토콜로 쉽고 간편하게 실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흡광을 이용한 어플리케이션 그 첫 번째로 핵산 정량과 단백질 정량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바이오텍의 흡광 microplate reader를 이용하시면 다양한 흡광 어플리케이션을 수행하실 때 정확하고 편리하게 측정 및 분석이 가능합니다. 본 교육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 또는 BioTek 제품과 관련된 문의가 있으신 경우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